여당에서 김건희 여사 리스크를 처음 공식 제기한 김경률 비상대책위원이 사과 필요성을 거듭 제기하고 나섰습니다.
어떤 수단과 방법을 다해서라도 용서를 구해야 될 일이 아닌가. 지금 저는 국민들의 감성이 돌아섰다라고 보거든요.
수도권 출마를 노리는 현역 의원들도 가세했습니다.
지도자들이, 특히 대통령과 가족들이 국민 여러분들의 그 불편한 마음을 헤아리는 건 정치의 기본이고 본질이다.
어떻게 공작이 뭐 몰카가 이루어졌고 알면서도 국민들이 원하는 것은 아주 죄송하다. 아, 국민 기대는 그런 거거든요.
한동훈 비대위원장이 발탁한 김 비대위원이 연일 김 여사 문제를 거론하는 데엔 한 위원장과 교감이 있을 거란 시각이 많습니다. 아쉬운 점이 있고 국민이 걱정할 만한 부분이 있다고 언급한 한 위원장은 오늘도 국민 눈높이를 강조했습니다.
대응 관련해가지고 대통령실과 좀 갈등설도 불거지고 있는데.
국민의 눈높이에 생각할 문제니까요. 갈등이라고 할 만한 문제는 없습니다.
윤재옥 원내대표는 몰카 정치 공작이 본질이란 기존 입장을 강조하면서 수도권과 티케이 출마자의 인식차를 언급한 김 비대위원을 향해 노골적인 불만을 드러냈습니다.
지역별로 이렇게 갈라서 얘기하는 거는 적절하지 않다고 보고요. 그 특정 지역과 관련돼서 해서 발언한 부분에 대해서는 대단히 유감스럽게 생각합니다.